뭐 먹니? Daily
냠냠냠.
First wish. 그렇다면 더 채우자. 아니, 그리고 because and it is dangerous under age 20 to go to jail.
응,
어, 너 summarize part만 다시 한번 해봐봐.
응.
시작.
근데 여기 이상해.
왜? 어디?
그 아까 전에 내가 응 한 거 있잖아.
아, even though 그거 지웠어.
응, 아, 그래, 오케이. 그러니까 summarize는 어딨니? 응, 오케이.
여, 잠시만.
아, 내 거 다시 줄일래.
어?
Summarize 그거 너무 짧아.
Summarize 좀 더 늘려? 그래서 어떻게 늘려?
기다려봐.
뭐매? Taking it a stress or they can be more serious를 어디다 둘까요?
Summarize.
아,
<laughs>
more serious at 뭐? More serious about 뭐가 더 심각해질 수 있어?
그냥 요약한 거니까 그렇게 냅둬.
어, 오케이. 그렇다면 해봐. 시작.
Summarize our team maintains that bullying students shouldn't be sent to jail because they can get a strike or they can be more serious and it is dangerous for the students under age 20 to go to jail.
14.2차. 근데 길긴 해. 몇 글자야, 이게 도대체? 2221글자.
Wow.
우린 잽도 안 될 것 같다. 우리 분량 삭제당해. 아니, 보내준다고 하지 않니?
그래.
아니, 얘는 솔직히 말해서 나 11시 때부터 대본 만들어서 보내줘라고 했는데 1시 때 한다고, 1시 때 만든다고 했더니 1시에도 안 보내고 갑자기 밥 먹을 때 그러냐고 해가지고 밥 먹고 나서 만들어 했는데 지금까지 안 썼다? 어떻게 지금까지 미룰 수가 있지? 예를 들어서 좀 오래 걸릴 것 같다라는 반응이 있어야지 왜. 하지만 분량이 길면 우리는 충분히 2분 그 정도 될 수.
응, 너한테는 가능해.
어.
그러니까 너보다 더 짧으면 심각한 거야.
어, 근데 내가 분량을 더 늘려면 늘릴 그게 없어. 머리를 다 쥐어짜냈어. 내 꽃도 은근 길지가 않구나.
2분의 1. 근데 난 누굴 반박했더라? 해야 됐더라? 내가 너를 반박하는 건가? 아, 우리, 내가 안 정했구나. 지금 정하자. 오, 딱 된다.
응.
아, 근데 방금 전에 때 미치. 그래서 딱 맞으니까 내가 너 거를 반박하는 망했네. 대본 겁나 긴데 이걸 언제 다 읽어? 근데 전화 진짜 해야 되나? 음, 이 정도면 좀 심각한 거 아니야?
그럼,
어,
어머, 어머, 어머. 됐다.
제발, 제발. 어, 됐어.
됐다, 됐다.
됐어.
아, 이게 왜 이래?
그러니까 진짜 귀신이 이러는 것 같아. 그래서 아무튼 됐고요.
대본 그거, 아, why? Why they are in the jail? They are in the jail. In the jail.
가게 잘했다.
I think, do you think about why they are in the jail? Like feel, ah, like feel, you. Do you feel?
어메.
어, 유령이, 오.
If the fight had occurred, the warden or counselors would stop fighting. 아, 분량 이 정도밖에 안 나와. 어떡하지? 반박을 도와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응. 아주 잘 만들겠다고, 많이 길게 만들겠다고 하더니 언제 보내줄지 아주 고민이 된답니다. 지금 읽지도 않았어. 예.
그래서 이걸 유튜브에 올려도 된다고요?
네.
얼굴까지 공개해서요?
네.
예. 그럼 아주 잘 쓰겠습니다.
마마? 마마? 마마?
아니, 근데
삐우. 아,
얼굴은 특별히 내가 공개를 안 해줄게.
안 돼.
어메.
아, 원매, 원매. 이거 어쩜 좋노. 와우.
바로 방송톤 들어왔죠? 근데 이거 안 올릴 수도 있어.
원매,
올리기를 빌면.
학교 가기 싫다. 어떡하나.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학교 숙제를 생각을 안 하고 있었구나.
내일 과학 수행평가 보는데.
수고해.
내일 완전 이과의 날이야. 과학, 과학, 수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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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태.
어메.
진짜 이과의 날. Unfairness.
주간학습 안내. 아, 도덕 숙제를 안 했구나. 아니겠지? 일단 안 읽고 가야지. <laughs> 일단 그냥 간다. 아, 나 근데 분량이 너무 없어. 왔어. 드디어. 드디어 답장이 왔어. They don't have time to fight or hurt other people because the council.
됐습니다.
오, 보내줘.
<laughs>
아, 아예 도배 싸움 하지 말고. 도배 싸움 하지 말고, 이 녀석아. 어. 아, 10시입니다. 아, 너 여기서 보내줬구나.
됐다.
They are not 반성할 때?
<laughs>
아이, 제대로 하세요. 제대로 하세요.
끝입니다, 저는.
그러니까 반성할 때를 어떻게 해?
몰라?
<laughs> 너가 해야지. 잠시만. 시간이 없다. 30분에 자야 돼.
이거 복사하세요.
그래서 뭘 복사하라고?
이거 채팅창에 보내준 거.
반성할 때 제대로 하고 그걸 하지 그래? 나 복사할게. 너가 컨스팀이지?
응.
When they are not reflect on?
응.
너가 첫 번째지, 오케이.
Rebuttal 때는 두 번째지. 아니, 첫 번째지.
에? 첫 번째, 첫 번째.
어머, 이거 안 했네.
좀 바꿀게, 이거.
응, 바꾸세요. 마음대로 바꾸세요. 상관없어요. 야.
이건 꼭 올려야 된다.
마음대로 바꾸세요. 바꾸세요. 오케이?
땡.
뭐냐? 이게 뭐냐? 너 누구냐? 이게 뭐고? 응? 에?
무슨 일이고.
Wow. I'm so genius, baby. Yeah. 나 이제 가야 돼.
20분까지만 있어.
오케이. 알았어. 잘 가.
20분까지만 있어. 그래졌어. 아,
잘 가.
에이. 나보다 심각한데?
어머, 어떡해. <laughs> I'm here.
어. 문제가 심각하거든. 이게 반토막이거든, 대본. 이쪽이 우리 거고, 이쪽이 니네 거야.
차이가 너무 났는데?
그러니까 차이가 너무 난다는데 괜찮다고. 잠시만, 나 이거 한번 아니, 안 재봤어.
너 초 읽어봤어?
한번 해볼게. Don't go to the jail, they won't realize their fault, and juvenile prison is different about juvenile delinquency. 심각하군.
1분 32초.
어, 그러니까.
심각한데?
아, 그냥 너의
이러면은 당연히,
그냥 너의 대본을, 아니, 그냥 우리 대본을 합쳐서 너의 대본이랑 똑같다는 거잖아.
아, 그치.
근데 거기에다가 이게 몇 초였더라? 1분 30초 안 됐을걸? 분량 적어서?
40초였나?
40초였던 것 같거든? 그렇게 하면 거의 2분 되잖아. 2분 가까이 되는데 우리는 1분 30초면 30초 분량 차이가 나거든.
어.
일단은 해보고 반박 부분도 좀 안 좋으면 우리는 내일 다시 수정해서 다시 보내야 돼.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이제 잠시만, 뭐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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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를 안 했는지 좀 볼게. 일단 constructive 부분은 다 했어. 이랑 것만 이제 반박 만들면 돼. 그래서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예.
그럼 안녕.
내일 봐. 바이바이.
아, 생각해보니까 내일 book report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없지?
없어.
오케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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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냥 reading만 하면 되는 거지?
오케이.
어, 안녕.
바이바이.
Welcome everyone. I am pleased to welcome you to the JLS Chess Debate Tournament.
First, we strongly suggest that all the bullying students should be sent to jail.
First, we strongly insist that all the bullying students shouldn't be sent to jail because.